이천이십오 년 시월 칠십이 년 쥐띠에겐 가족과 이웃의 화목이 깊어지는 축복이 깃듭니다. 인생의 무게에 지쳐도 서로를 믿고 의지하는 기쁨이 큰 힘이 됩니다. 우리 함께 이 마음을 이어가면서 삶의 난관을 지혜롭게 넘길 방법들을 하나하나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일상의 평화와 기쁨을 더하는 비결들을 알게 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인연을 이어가시고 소중한 경험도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그럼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시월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을사년과 병술월이 만나면서 흙과 불의 기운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때입니다. 이 달은 쥐띠가 가진 지혜와 민첩함이 더욱 빛나는 시기이며 자신과 주변의 관계를 잘 다스릴 수 있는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쥐띠는 근본적으로 지혜롭고 재치가 뛰어난데 이번 달에는 그 재능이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두드러지게 됩니다. 또한 이번 달 월기운의 흐름은 자신의 내면을 보호하면서도 외부와 순환하는 에너지가 원활해지는 시기로 고요함 속에서도 변화가 일어나며 좋은 기회를 만들어내는 힘이 깃들어 있습니다. 이는 불교의 마음 닦기에서 고요히 앉아 있으면서도 세상의 이치를 깨닫는 것과 비슷합니다. 쥐띠에게 이달은 지혜롭게 마음을 가다듬고 먼저 행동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운을 열어줍니다. 이 시기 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자신의 사소한 노력이 큰 결실을 맺는다는 점입니다. 특히 작은 일이라 생각되는 일들이 차곡차곡 쌓여 예상치 못한 성취로 이어지는 좋은 기운이 있으니 인내심과 꾸준한 노력이 복을 부릅니다. 이는 불교에서 말하는 업을 쌓는다는 의미와 닮아 있어 착한 행동이 결국 풍성한 열매를 맺는 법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자기 자신을 지나치게 몰아붙이지 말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며 주변과 조화롭게 지내는 것입니다. 특히 마음이 번잡하다면 잠시 멈추어 앉아 호흡을 가다듬고 푸른 하늘을 바라보며 마음을 맑게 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불교에서 참선하는 것처럼 마음을 고요히 하여 자신의 내면을 든든히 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시월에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연락이나 만남, 재정적 운이 좋아지는 기운입니다. 이는 오래전부터 쌓아온 인연과 노력이 열매를 맺는 때라 할 수 있으며 새로운 사람과의 인연이 나의 삶에 큰 도움을 주는 복된 시기입니다. 마치 부처님의 인연법처럼 좋은 인연이 불쑥 다가오니 그 인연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기회가 찾아왔을 때 즉시 움직이지 않고 망설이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는 때라 작은 기회라도 잡아야 행운이 찾아옵니다. 불교에서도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라고 가르치듯 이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점은 너무 혼자만의 생각에 빠져 어려움이 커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복잡해질 때는 주변과 소통하며 불안이나 두려움을 함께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혼자 끙끙 앓기보다는 따뜻한 말 한마디나 공감이 큰 위로가 되니 서로 힘이 되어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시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을사년과 병술월의 기운은 서로 조화로운 흐름을 형성해 옛 선인들이 말하길 봄과 가을이 어우러진 듯한 좋은 기운이 머무는 달입니다. 특히 쥐띠는 이달의 물기운과 불기운이 적절히 어울리며 마음을 환하게 밝혀주는 화기운이 재물을 불러들이는 길한 터전이 됩니다. 쥐띠는 본래 여민동락의 기운을 지녀 사람과의 인연으로 복이 많은데 이번 달에는 평소보다도 더욱 융통성과 지혜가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마치 옥잠수를 하며 진주를 찾듯 평소에 놓쳤던 기회들도 자연스럽게 다가오니 재물운이 좋아진다는 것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이때 쥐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허황된 욕심 없이 현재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이 더해지면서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가 돈독해진다는 점입니다. 불법에서는 보시의 덕을 실천하는 이에게 복이 깃든다고 하였듯 온화한 마음씨가 재물이 머무는 뿌리가 되어줍니다. 재물이란 하늘에서 내려오는 기운이니 나누는 덕이 곧 부처님의 자비와 닮아있죠. 이번 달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작은 일이라도 계획을 세우고 체계적으로 실행하는 것입니다. 사주 명리에서도 이달의 기운은 실행력과 결단력이 강해지는 시기라 준비한 재물과 기회를 정성껏 돌보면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게으름이 아닌 부지런함이 쥐띠의 재운을 극대화할 열쇠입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생길 좋은 일은 뜻밖의 작은 수확이나 도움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주변인이나 이웃, 가족으로부터 받는 호의가 재물로 이어지는 기운을 만들기에 마음을 열고 관계를 소중히 여기면 좋은 복이 쌓입니다. 이 복은 스스로 누리는 행복뿐 아니라 여러 사람과 함께하는 화합의 씨앗이기도 합니다. 절대 놓쳐서는 안 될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달리 급작스러운 금전의 흐름이 생기거나 뜻밖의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때입니다. 이는 우주의 법칙이 쥐띠에게 보내는 신호이므로 망설임 없이 받아들이고 움직일 때 재물이 크게 열립니다. 부처님께서도 바른 마음으로 지혜롭게 행하라 하셨던 것처럼 우주의 흐름에 몸과 마음을 맡기되 지혜롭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너무 서두르거나 겉만 번지르르한 일에 마음을 빼앗기는 것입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도 병화가 강할 때는 화려함에 속아 본질을 놓치기 쉬우니 거칠애가 아닌 진심과 본질에 집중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중도의 길을 걸으며 재물을 다루는 쥐띠에게 이번 시월은 부드러운 마음과 실천이 큰 복을 이끄는 아름다운 시기입니다. 그럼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시월 운세를 자세히 나누겠습니다. 을사년 열달은 땅의 기운이 무게를 더하는 시기이며 불의 힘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달입니다. 병술달의 기운은 강하지만 지나치지 않아 쥐띠에게 새로운 희망과 변화를 선사합니다. 이달 쥐띠분들은 스스로의 내면을 살피며 마음의 불씨를 살려 활기차게 지낼 수 있을 것입니다. 쥐띠는 원래 똑똑하고 재치가 뛰어나지만 이번 달은 더 깊고 넓은 지혜가 깨어나는 시기라 보시면 됩니다. 쥐띠의 세상에 대한 이해가 한층 성숙해지고 부드러운 설득력으로 사람들과의 소통이 더욱 원활해집니다. 또한 을사년과 병술달의 기운이 상생하는 관계라 재복과 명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며 작은 노력에도 좋은 성과가 따르게 됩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주변 사람들과 따뜻한 마음으로 접하며 도움을 주고받는 데 주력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렇게 한다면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소중한 인연을 놓치지 않고 큰 기쁨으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자신의 내면을 솔직하게 마주하며 마음속 듣지 못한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마음의 안정을 찾고 새로운 길이 열리며 어려움도 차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족이나 가까운 이들과 소통을 강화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좋은 일로는 갑작스러운 재물운이 찾아와 뜻밖의 횡재를 경험할 수 있는데 이는 쥐띠가 지혜롭게 기운을 활용한 결과입니다. 재물뿐 아니라 오랜 시간 준비해온 일이 결실을 맺으며 마음의 보람도 깊어질 것입니다. 특히 이 시기에 시작한 일은 앞으로도 좋은 결과로 이어지니 적극적으로 도전해야 합니다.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사람들 사이에서 인정과 칭찬이 많아지면서 소문이 퍼지고 기회의 문이 확장되는 순간입니다. 이때 주저하지 않고 밝고 겸손한 자세로 맞이하면 큰 복이 돌아옵니다. 다만 조심해야 할 일도 있는데 감정이 급해지거나 서두르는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불교 가르침처럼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한 걸음 한 걸음 정성껏 나아가면 좋은 기회를 보다 쉽게 붙잡을 수 있으니 항상 평정을 잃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은 쥐띠에게 깊은 지혜와 평화가 함께하는 달이며 자신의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그럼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시월 운세와 함께 금전운을 높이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나무 기운이 약해지는 계절의 변화 속에서 불의 힘이 가득한 시기이니 평소보다 의욕과 열정이 넘치게 됩니다. 특히 쥐띠는 본디물의 뜻을 가진 기운을 갖고 있어 불기운과 만나면 한층 밝고 활기찬 기운으로 주변을 비추게 됩니다. 이 달에는 자신과 타인을 돕는 마음이 커져 재물도 자연스럽게 모일 수 있는 운세입니다. 평소에 꾸준히 노력해온 이들에게는 보상과도 같은 흐름이 찾아오니 마음을 느긋하게 가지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시월에 쥐띠에게 좋은 점은 자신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것이며 가족과 이웃, 동료와의 관계가 좋아져 도움을 받거나 줄 일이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이는 불교 가르침 중 상생과 자비의 마음이 작용해 나와 남이 서로 돕고 번영하는 길임을 알리는 신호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시월 금전운을 상승시켜주는 풍수용품 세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째로 파란색 구슬을 추천드립니다. 파란색은 쥐띠의 본래 물기운을 돋우는 색이자 마음의 평화를 상징해 재물을 잘 모으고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는 작은 물항아리입니다. 물의 기운을 집안에 채워 넣으면 흐름이 좋아지고 재물이 끊이지 않으며 변화가 많은 달에 안정감을 줍니다. 셋째는 붉은색 장식품입니다. 붉은색은 불기운을 상징하고 이달의 병술달 기운과 잘 어우러져 앞길을 밝게 비춰 재물과 운을 끌어당기는 역할을 합니다. 이 세 가지를 생활공간이나 작업공간 가까이에 두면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을 만나게 되고 마음가짐 또한 밝아져 재정을 늘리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런 기운을 받들어 청정한 마음을 유지하며 탐욕과 집착을 버리는 것이 오래도록 복을 이어가는 길임을 일깨워줍니다. 이달 쥐띠분들은 특히 주변 사람과의 협력에서 큰 이득을 얻을 수 있으니 아량과 자비의 마음을 잃지 마시고 부처님의 법처럼 너그럽고 정직한 태도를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번 달은 과도한 욕심을 경계하고 자연의 흐름에 몸을 맡기는 것이 더 큰 복을 불러일으키는 시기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가벼운 선행과 진심 어린 마음이 쌓여 금전뿐 아니라 마음의 풍요도 함께 누리시길 기원합니다. 그럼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시월 재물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월은 불과 흙의 기운이 어우러지는 달로 사주의 강약을 잘 조절해줘 특히 자신감과 실행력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쥐띠에게 해당하는 이달의 좋은 색상은 노랑과 갈색입니다. 먼저 노랑 색상은 흙의 따뜻함을 담고 있어 마음을 안정시키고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와 인연을 쌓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 시기 노란빛은 부처님이 주는 자비와 평화의 느낌을 전해 욕심을 내려놓고 나누는 마음이 커지게 하여 재물 흐름을 원활하게 하게 합니다. 또 다른 색인 갈색은 땅의 기운을 상징하여 내면의 깊은 근본과 든든한 기반을 다지는 힘을 줍니다. 갈색을 가까이 하면 불안한 마음이 누그러지고 장기적인 재물운에 있어 견고한 기틀을 마련할 수 있는 시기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달 쥐띠는 자신의 능력을 차분히 다듬어 작은 기회라도 놓치지 않고 잡는 지혜가 빛납니다. 또한 주변과의 협력을 통해 좋은 기운이 돌아오니 자신이 갖고 있는 부드러움과 민첩성으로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가는 시기로 보입니다. 이달의 흐름은 곧 가족과 이웃의 따뜻한 정의 재물운에도 좋은 방책이 되어 도움과 응원을 받는 일이 많아집니다. 부처님의 자비처럼 마음을 넓게 열고 나누는 만큼 재물의 복도 함께 돌아오는 달이니 욕심이 아닌 감사하는 마음으로 생활하시면 길함이 더욱 커질 것입니다. 그래서 노랑과 갈색을 생활 속에서 적극 활용한다면 좋은 일과 재물을 자연스럽게 끌어들이는 복이 따라올 것입니다.